이교수의 영화 보자마자 17은 쇼잉업입니다. 쇼잉업. 여기 내가 영화 표시를 안 했는데 뭐 안 해도 돼, 할까요? 쇼잉업. 영어를 그냥 직역한 거죠. 쇼잉업. 켈리 라이카트 감독의 영화인데요. 쇼잉업은 전시 또는 과시라고 번역될 수 있을 것처럼 이혼한 부모와 정신질환에 시달리는 오빠 등 아직 끊을 수 없는 가족에 대한 다정한 관심에 시달리는 주인공이 나오고 그 주인공하고 그 둘 다 예정된 전시회를 준비하는 두 명의 동료 화가 주인공을 포함해서 그리고 또 미술 학교 또 레지던스 화가들, 레지던스 그 화가들이 거기서 머물게 해주는 곳이죠. 그 작업 과정을 métiere로, 내가 métiere라는 단어를 썼는데 métiere가 그 미술에 나오는 용어죠. 그러니까 재료라는 뜻으로 그 하나의 영화 장르를 창조하여 전시하려는 이것도 약간 일종의 전시 작품처럼 보였어요. 그런 의도가 약간 있었어요. 이 탈근대 시대의 새로운 영화 문법을 창의적으로 선보여온 A24 제작의 작품답게 멋진 예술가 영화 같았어요. 왜 멋진 예술가 영화라고 그랬냐면 이 디제시스의 이 전개 과정이 그래서 메시지가 문자로 뚜렷하게 응결되지는 않았지만 딱 뭐라고 딱 말할 수 없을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렇지만 허무와 맞닿아 있는 아방가르드 예술 작업은 더욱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 뭔가 불림 문자 스타일로 완결되는 가는 인상을 결국에는 받았기 때문에 아, 예술 영화다라고 볼 수 있었어요. 예술 영화의 정의가 이런 것 같죠. 그 이 영화의 서사를 문자로 요약해 줄 수 있게 하는 장치가 하나 있었는데 이 기승전결의 이야기가 그래서 되는데 그게 사람이 아닌 비둘기 한 마리를 중심으로 전개돼요. 사람이었으면 좀 칙칙했을 것 같은데 아주 영리한 전략 같았어요. 비둘기가 그 기승전결 이야기. 그러니까 그 전 세계 어느 도시 거의 어디에서나 해로운 조류로 취급받는 비둘기인데 상처 입은 상태로 발견되고 사실은 그 주인공의 고양이가 물어서 그렇게 된 거죠. 아주 바쁜 인간사의 사이 틈, 사연 틈 사이에 자주 등장을 해요. 결국 병원에도 데리고 가고 뭐 어떻게 하고 치료도 해주고 다정함의 범위가 결국 어디까지인지 질문하지 않을 수 없게 하는 거죠. 비둘기까지 치료하고 구원해 줘야 되는지. 그런데 비둘기가 결국은 회복해서 결국 회복해서 주인공이 이제 도자기 작품 전시회장, 이게 맨 마지막 장면인데 마지막 시퀀스인데 거기서 자기 힘으로 날아가 버리게 됨으로써 자칫 혼란스러울 수 있던 DJCC의 줄거리를 잡아주는 다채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어, 그, 그 비둘기이기 때문에 이 영화 대가 어떻다고 줄거리가 딱 보여요. 예, 앞서가니 뒤서거니 자립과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서로 약간의 질투심도 느끼면서 두 화가의 갈등과 화해의 우정 이야기라는 메인 서사가 이게 사람의 메인 서사인데 그것도 상처받은 비둘기를 어쨌건 합심하여 돌봄으로써 회복해서 날아간 속 깊은 사연을 공유한다. 그 친구니까 그렇겠죠. 는 사실만으로도 뚜렷이 전달되는 거예요. 갈등이 좀 있어도 괜찮을 거다. 이 비둘기의 사연은 또 주인공의 삶의 사적인 의미를 해석, 이해, 설명하는 데서도 큰 내포적 의미를 지녀요. 자아의식이 너무 강하여 이혼에 이른 부모와 어떻게든 잘 지내려 하는 거죠. 이 주인공은 또 세상에 대한 피해 망상으로 은둔하여 살아가는 오빠에게 부모보다 더한 다정함으로 돌보려는 주인공의 삶이 이 비둘기 이야기의 고전적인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의 구조를 동화적인, 아니 비둘기적인 해피엔딩에는 도달하지 못하겠지만 그럼에도 과격하고도 절대적인 희망을 품어볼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해요. 비둘기를 보면서. 그래, 괜찮을 거야. 이런 생각 말이죠. 예술가들의 삶을 그리는 영화이기에 예술가 예술적 상상력으로 인류의 미래상을 다양한 작품으로 통해 구현하려는 노력을 보여주는 게 계속 나오는데 이게 그래서 근대 말기에 아포칼립스의 종말론적 분위기가 보통 요새 영화들에 많은데 그런 건 없지만 그럼에도 영화 전편에 흐르는 무력감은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누드 스케치를 한다든가 또는 도자기 수업을 하든가 또 움직이며 생각하기라는 요가 수업 장면 등 다양한 예술 활동 모습이 새로운 세계관을 창의력으로 열어간다는 진취적인 분위기보다는 두 주인공의 사례에서 뚜렷이 드러나듯 또 하나의 직종이나 직업의 길일 뿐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풍겨요. AI 다른 A24의 다른 영화들에서 만난 비슷한 딜레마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이 아무래도 대중의 호응을 받아야 하는 자본이 투입되는 영화 장르의 특성으로 보편적인 정서, 의식과 정서의 수준보다 너무 앞서가지는 말아야 한다는 조심성이 두드러지는 아쉬움이 있어요. 좀 더 과감하게 착 전개했으면 좋을 텐데 조심스러워요.
특히 회화가 삶의 실제 현실에서는 왜 우리가 그림을 보러 가냐면 어, 탈근대 담론 구축의 선봉에 서기를 기대받는 예술 장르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미술관 전시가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이거는 데리다가 조건 없는 대학에서 기대하듯 회화를 비롯한 예술 등 인문학이 근대에서 탈근대로의 혁명적 시대 전환에서 앞장설 수 있을 것이라 믿기에 지금 이 영화의 서사보다 더 과감한 새로운 탈근대 건설의 이야기가 지금은 아니었, 이번 영화는 아니었지만 앞으로 폭발적으로 터져 나오기를 기대하게 만든 영화였습니다. 내 평점으로는 별 두 개입니다.